제가 이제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아요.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아니 왜 이런 문제는 어 그냥 이렇게 푸는데 왜 니들 이렇게 풀라고 알려줬냐, 상충되지 않냐고 얘기하시는데, 우리 책 이름은 사 점 공략법, 그 중에서도 준킬러 킬러를 이제 맞추려고 배우는 방식인 거고, 여러분들 이 점짜리 삼 점짜리 풀 때 누가 그렇게 깊이 생각하고 풀어. 뇌로 푸는 게 아니죠. 허리로 푸는 거야, 허리로. 알겠어? 그냥 손 가는 대로 쫙 이렇게 풀어야지. 너네가 그 문제를 풀 때도 막 너무 고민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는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거야. 나눠서. 그지? 삼 점이랑 어? 이 점이랑 쉬운 사 점까지는 여러분들 이거는 연습으로 해결하는 거야. 아, 이렇게 푸는구나 라고 몸으로 익히고 또 손이 빨리 움직일 수 있을 때 이제 점수가 나오는 거지. 이런 거는 머리를 쓰고 뭐 이런 거랑은 별로 관련이 없다고. 왜? 아, 그냥 내용을 적용해서 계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사 점이 딱 나왔어. 그러니까 딱 봐도 준킬러인 거 있잖아. 그지? 자, 그런 문제들은 아, 사 점 공략법으로 설계를 하고 그 설계대로 의미 있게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딱 나눠서 하는 거지 모든 문제를 다 또 생각하고 그럴 필요는 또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 친구들한테 이게 공부라는 게 그러니까 그만큼 낯선 건가 봐. 그지? 음, 그래서 공부하는 거 재밌는데 애들이 재미없어 하더라고. 근데 공부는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왜요? 니네가 이제 공부가 재미없는 이유가 뭐야? 이거 한다고 해서 성적이 오를까? 그것 때문에 재미가 없거든. 근데 반대로 이제 생각해 보면은 근데 이거 하면 성적이 오른다고 자기가 믿으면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네가 이제 아, 연습은 꾸준하게, 그리고 사 점 공략법으로 준킬러 꾸준히 복습해주면서 연습, 이렇게 딱 two track 가시면 무조건 성적이 나오고 아마 본인이 공부를 그렇게 두 달만 제대로 해도 성적이 오를 거거든. 오르면 그때부터 이제 공부 재밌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네.